바라오니 내 몸이 세세생생 어디서나 언제든지 반야에서 태전않게 하옵소서. 우리 본사 스승이신 석가세존 용맹처럼 높고 깊은 끊개침은 노사나불 경지처럼 날카롭고 명석하게 문수보살 지혜처럼 넓고 고운 실천력은 보현보살 행원처럼 가없는 몸 나투기 지장보살 원력처럼 대자대비관음보살 서른둘의 응신처럼 시방세계 어디든지 인연 따라 나투어서 중생들을 이끌어서 무위세계에 들게 하리. 내 이름을 듣는 이는 사막도를 면하게 하고 내 모습을 보는 이는 모두 해탈 얻게 하되 이와 같이 교화하기 항사급이 다하도록 필경에는 부처 없고 중생마저 없어지다. 바라오니 천령팔부 한량없는 선신이여 저희들을 옹호하여 멀리 가지 마오시고 어려운 일 당할 곳에 어려운 일 없게 하며 이와 같이 크나큰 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시방세계에 항상 계신 거룩하신 부처님과 가르침과 스님들께 지성기 하나이다.